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365번 김성민 씨 맞으세요?
네.
슈슈 씨구나.
네.
저는 김해피라고 해요. 저희 동맹 맺을래요?
네. 전, 참, 네.
이제부터 생존자끼리 싸워도 됩니다. 뭐라고? 아, 빨리 무기를 챙겨야겠다.
이 와중에. 빨리 끝.
이러다가 다 죽어.
누가 2번을 할까?
내가.
너가 2번?
응?
알겠어. 내가 먼저 갈게. 핫! 야, 핫! 오, 와!
야! 야! 내가 1등이다.
1등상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